성경이라는 원칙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제일 지혜로운 겁니다. 제가 그 전에 숀 코비라는 사람이 쓴 책을 한번 봤는데, 그러니까 10대들의 성공하는 습관 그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어떤 사람은 친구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친구 따라서 친구가 기준인 거예요. 친구에게 잘 보이는 게 목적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 중심의 삶, 물질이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중심으로 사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어딘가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학교 중심의 삶, 어떤 사람은 부모님 중심의 삶, 어떤 사람은 스포츠 중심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영웅들, 탤런트 이런 사람들, 아이돌, 그리고 아이돌 중심으로 살아가니까 아이돌식으로 옷도 똑같은 걸 입고, 그 옷장 사는 분 얘기하더라고. 텔레비전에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하나가 나와서 어떤 옷 입고 있으면요, 그 옷가게에 와서 그 옷 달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중심의 삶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일 중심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고 자기 중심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데 제일 중요한 삶이 뭐냐? 원칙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원칙. 그러면서 부지런한 것은 원칙이다. 그렇죠. 정직은 원칙이다. 봉사는 원칙이다. 뭐 이런 얘기 나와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원칙이에요. 성경. 성경이라는 그 기준 가지고 딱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제일 인생 헤매지 않는 길인 겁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에게 바둑을 배웠는데요. 막바둑을 배운, 막바둑을. 그러니까 막 정석으로 배운 바둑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동네에서는 잘 뜬다고 했는데, 아니, 대학에 올라와서 떠보니까 정석으로 배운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게 3급 이상 안 올라가는 거예요. 정석으로 안 배웠으니까. 정석으로 배운 사람은 처음엔 더딘데 나중에 보면요, 정석으로 배운 사람이 이긴다니까요. 뭐 골프를 하든지 피아노를 치든, 피아노도 자기가 듣는 대로 막 치는 사람하고 정식으로 배운 사람, 정식으로 한 사람 결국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원칙 중심의 삶이 필요하고, 그리고 성경이 다 원칙이고 절대 기준입니다.